김호중 팬카페가 가수의 선양 영향력을 뒤따랐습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비전은 김호중 공식 팬카페 강동 송파 아리스로부터 보호종료 아동을 위한 후원금 천만 원을 전달받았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사 일 월드비전을 방문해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강동 송파 아리스는 매월 삼백만 원씩 보육원에 정기 후원하고 있는 김호중의 선한 영향력이 동참하고자 지역 팬카페 회원을 대상으로 자발적인 모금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후원금은 아동 자립 과정 중 주거비와 가전가구 구입비 등 사용될 예정입니다. 강동 송파 아리스 관계자는 군 복무 중에도 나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김호중을 따라 팬카페에서도 함께 기부를 했다며 보호자의 보호가 한창 필요한 나이에 홀로서기를 해야 하는 아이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그 아이들이 어려운 시간을 잘 견딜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힘이 돼 주고 싶다고 했전했습니다. 월드비전 조명환 회장은 좋아하는 아티스트와 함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강동 송파 아리스 팬 여러분의 정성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아이들이 더 큰 꿈을 꾸고 도전할 수 있게 전해주신 후원금은 잘 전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